네, 형님들 어서오세요. 업데이트 노트가 떴는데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개성되는 천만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의 리버스입니다. 구월 사일 목요일 업데이트 상세 내용을 안내해 드릴 텐데요. 자, 신규 영웅 전설 오를리가 등장하게 됩니다. 야, 캐릭터 정말 이쁘네요. 그리고 오를리가 깃털 옷이었다는 거를 저는 까먹었었어요. 뭔 말이냐면 우산이 대표적인 캐릭이라고 생각했는데 어, 옷도 깃털 관련이라는 거는 어, 이제 알았습니다. 즉 알고는 있었으나 신경을 안 쓴 부분이었어. 어, 이번은 Easter egg를 통해서 머리 각인이 된 것 같아요. 자, 등급은 전설, 소속은 나이트크로우, 역할군은 지원형입니다. 좀 신기하죠? 어, 요것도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원래 오를리가 마법형이었거든요. 그래서 마덱의 핵심 파츠로 기억을 하는데, 와, 플라튼이랑 또 비슷하게 지원형으로 나옵니다. 자, 단일 적군에게 그냥 평타. 네, 그냥 평타고요. 근데 스킬 강화했을 때 스킬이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마법 공격력 비례해서 지속회복 이십칠 퍼센트. 야, 이게 리나 힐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평타에 달리게 된다. 플라튼 같은 마, 마덱에서 보조 역할이. 즉, 뭔 말이냐면 지금 플라튼이 마덱에 쓰고 있잖아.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지. <laughs> 플라튼은 방덱으로 보내고, 어? 아, 오를리는 마덱에 써라 이거지. 그래가지고 회복 관련으로 넣어줬고요. 아, 근데 진짜 재수없으면 플라튼 오를리가 둘 다 마덱에 쓸 수 있어요. 마법 공격력에 피해를 주고 버프 해제가 두 개 있습니다. 백 퍼센트 확률. 즉 이것도 약간 좀 플라튼 느낌이잖아. 그치? 어, 플라튼 같은 경우는 버프 해제 플러스 피를 노호처럼 조절해버리는 스킬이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데미지 플러스 버프 해제네요. 적군 세 명, 약간 바네사 느낌? 오를리를 사용해서 월요일날 공성전을 써도 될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무슨 말이냐, 월요일날 바네사를 쓰시려면 이 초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 초월 효과가 없으니까 어, 그냥 바로 써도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추가 효과가 방어력 감소가 적혀있기 때문에 반감기가, 반감기까지 있어서 상당히 나쁘지 않네요. 근데 물론 스킬 강화를 해야 됩니다. <laughs> 쉽지 않네. 다음에 적군 전체기네요. 전체기고 모든 마법형 아군. 크, 여기다가 그냥 딱 때려 박았네. 오를리는 마덱에다가 때려 박아라, 마덱에다가 키워라 라고 이야기가 된 것 같고, 보호막 수치만큼 피해를 흡수합니다. 이 스킬을 썼을 경우 마법형에게 이제 보호막까지 씌워주기 때문에 어, 플라튼 뭐라고? 방덱으로 빼! 이거, 이거죠. 저격하는 겁니다. 시전자의 오십오 퍼센트만큼 또 본인도 보호막이 이뤄지고요. 자, 이 초를 쓸 경우에는 디버프 해제까지 있습니다.
심지어 마법형이라고만 적어놨습니다. 플라튼 마덱에서 그렇지, 앨리스를 넣으신 분도 있어. 앨리스 자리에 플라튼 마덱이 유지하고 오를리가 들어가기도 하겠고, 아니면 플라튼이 빠지고 오를리를 넣어서 사 마덱 조합으로 또 나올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지켜봐야 알겠죠. 이래서 형님들이 쓰레기라고 한 게 지금 플라튼 자리를 대처하는 느낌이잖아. 굳이 뽑아야 되나 라는 생각이 어 들긴 든다. 확실하게 이 캐릭터만의 고유의 그 그게 없어요. 매력이 없어. 평가가 저조한 이유를 알겠다. 이 캐릭터를 왜 뽑아야 하는지에 대한 메리트가 없는 느낌. 자, 패시브를 보고 한 번 더 판단해 보겠습니다. 시전자의 공격력 퍼센티지만큼 보호막 삼 턴 지속. 이 보호막 수치가 그 희귀 악세처럼 삼 턴 시작하자마자 삼 턴 동안 유지가 된 그 보호막을 말한 거겠죠. 어, 전열 마법형은 치명타 전열이요? 치명타 확률 십칠 퍼센트, 치명타 피해 이십오 퍼센트. 와, 육 초 효과. 마법형 아군에게 추가 효과를 주고요. 자신의 스킬 일 회 발동 시 모든 피해 무효화, 피격 일 회. 해당 효과는 오를리 스킬 일 회 발동 시 효과되는 추가된 효과. 근데 나는 괜찮아 보이는데요? 지금 마덱이 플라튼 때문에 살아있다라고 있긴 한데, 공진 썼던 마덱이 다시 보진으로 돌아가고 오를리를 사용해서 플라튼이 빠지고 그 자리에 오를리가 들어갈 거고, 실베스타가 리뉴얼되어서 실베스타도 쓸만하면은 실베스타가 앨리스 자리 들어가겠네. 어, 플라튼 마덱이 앨리스, 플라튼, 멜키르, 린, 뭐 연희 이런 식으로 쓰잖아. 어, 반에서 쓰거나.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저는 확정 짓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얘가 얘만의 캐릭터의 매력이 좀 있어. 육 초를 했을 경우 무효화가 이루어지기도 하고 치명타 피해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기도 하고요. 상시거든. 그리고 보호막까지 있어. 나는 볼만할 것 같아. 근데 전열이라서 후열을 또 누가 넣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되니까 좀 신기하네. 보진을 또 후열 자리 누굴 넣어야 돼? 강력한 딜러를 하기에는 전열 버프라서 또 신기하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이거는 지켜보도록 합시다. 오를리 피브이 영상 보러 갑시다.
우아한 움직임으로. 어머, 실수? 핫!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여. 이 정도는 기본 아닌가요?
이봐, 세븐나이츠는 일러스트가 먹에 살려. 와, 또 볼만하게 재밌다. 다음으로도 똑같은 전설인데요. 어, 데이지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데이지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그렇죠, 라이브에서 측정할 정도로 데이지가 정말 이쁘게 나왔더라고. 오를리보다 솔직히 데이지가 더 이쁜 느낌이었어요. 보도록 합시다. 등급은 전설이고 소속은 달빛의 섬입니다. 역할군은 똑같이 마법형이네요. 자, 마법형으로 등장하게 되는데 얘가 우망 보조로 등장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에스파다랑 똑같은 역할군을 하기 위해서 마법형으로 바꿔낸 것 같습니다. 뭔 말이냐, 블랙로즈가 공격형이잖아요. 로즈의 패시브 또한 공격형에 대한 공격 증가입니다. 에스파다랑 어울리지가 않았어. 거기에 맞춰서 에스파다에 어울릴 수 있는 마법형으로 등장한 건데요. 기본 공격 단일이고요. 네, 피해량 공격 증가. 네, 요거는 만약에 스각한다면 절대적으로 피해야 될 스킬이죠. 어, 쓰잘데기 일도 없습니다. 비화선 단일 적군 마법 공격력의 이백칠십 퍼센트. 와, 퍼센트지가 생각보다 높아. 대상의 생명력 이십 퍼센트만큼의 일의 피해가 더 들어간다. 이게 뭔 말이냐, 우망이 방어력 영인 수준이죠. 네, 그래서 생명력 보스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데미지를 더 올려주기 위한 스킬로 나왔고요. 육 초를 하게 되면은 육 퍼센트가 더 증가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딜 미터의 해제가 풀리는 게 중요한 거네. 어? 삼백오십 퍼센트에서 칠백 퍼센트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다. 물론 영 초만으로 충분히 쓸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육 초는 언제 찍을지 몰라요. 자, 다음으로 블라비. 모든 아군이고요. 마법 공격력이 삼 턴 증가. 지속이네요. 아군이랑 적군이랑 같이 있네. 스킬을 썼을 때 마공증, 즉 마공증이 이십칠 퍼센트, 빅토리아 같은 느낌으로 마공증이 증가되고, 적군에게 버프 해제 한 개랑 마법 공격력의 백삼십 퍼센트만큼 피해를 또 준다. 즉 쫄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쫄 잡기 위해서 뒤로 올라가면서 아군에게는 마공증까지. 좋네요. 패시브 기만한 움직임. 모든 아군에게 석화 면역 이 턴 지속. 이거 그죠? 로즈의 석화 면역을 그대로 들고 왔고요. 평타를 치야지만 이제 이 턴 지속 확인인 것도 똑같고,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에게 마공증 이십일 퍼센트 증가한다고? 야, 이거 좋은데요? 패시브랑 스킬이기 때문에, 야, 패시브에서 마공증 올려주고 스킬에서도 마공증 올려주네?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이 초를 했을 경우 자신의 스킬 이 회 발동 시마다 마법력만큼 또 보호막을 씌워준다네요? 어? 이래서 우망에서 절대적으로 사용이 좋은 영웅이라고 했구나. 근데 초월 효과 보니까 와, 찍어주고 싶다. 우망 한정으로 봤을 때 보호막이 올라가고 단일 딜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는 육 초월 찍으신 분 있으면 우망 한번 경험해봐야 되겠네요.
핫! 혼나볼래? 그래!
차! 후후! 날아라! 상대를 보고 덤비셔야죠.
널시언니 계정으로 어, 내일 업데이트했을 때 육 초 이상 데이지 한번 써보자. 우마왕에서. 어, 궁금하기도 하고 피피형님 말대로 삼 보호막 마덱도 좀 재밌을 것 같네요. 오를리 멜키르 데이지 삼 보호막 덱 신기합니다. 다음으로 신규 컨텐츠 이야기인데요. 자, 멜키르 실험실 임의조합 세나체스 wishlist 합성에서 비스켓 추가가 되고요. 픽업에서 오를리 데이지가 추가가 되고 합성 리스트에 또 바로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 소환권 및 선택권에도 오를리 데이지가 추가가 되고 어, 빠르게 추가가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약간 좀 네, 오를리 데이지 같은 경우는 특별한 영웅이 아니라 일반적인 영웅으로 좀 내고 싶었나봐. 어, 형님들 체스 다들 어떻게 하셨지? 마무리 지으셨나? 체스 같은 경우도 영웅 리스트에서 비스킷, 플라튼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플라틴 추가해서 뽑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열여덟 번째, 즉 십팔 영지가 추가적으로 등장하게 되고 거기에 맞춰서 악몽 난이도까지 등장하게 됩니다. 신규 코스튬 레이첼이 일종이 추가가 된대요. 와, 이놈의 레이첼 몇 번째입니까? 모르겠습니다. 레이첼 코스튬만 이번에 연달아서 한 세네 번 본 것 같아요. 덱풀 다양하게 하듯이 코스튬 같은 경우도 다양하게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안 나온 애들이 더 많은 것 같아. 어? 나온 애들만 나오니까 이게 어? 구매하다가 이제 슬슬 망설여진단 말이야. 아, 넷마블의 딸. 그러니까 이러지 마십시오. 자, 가격은 영광의 펜던트 이천 개. 즉 뭔 말이냐, 이거 길드전이죠. 길드전 코스튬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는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신규 모험가니 전용을 위한 출석. 와, 이게 벌써 등장하네요. 뉴비를 환영하는 버프가 벌써 등장합니다. 근데 한 육 개월 정도, 아니죠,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지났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닌데 이제 사 개월 아니야? 이제 사 개월인데 신규 버프가 뜰 때가 되었나? 야, 요거는 잘 모르겠네요. 네, 벌써 신규 버프가 등장했다라고 하니까 어, 뉴비님들 환영합니다. 다음으로 복귀 모험가. 에헤이, 벌써 복귀 모험가에 대한 여기 등장했네요. 어, 우리 형님들 십사 일 이후로 접속 종료하신 분들은 네, 활성화 십사 일 동안 이 버프를 준다라고 합니다. 우리 형님들 요거 보시고 들어와 들어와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복귀 모험가를 위한 추석 전용부도 등장한다라고 하네요. 뭔 소리냐? 야, 스페셜 용 선택권까지 줍니다. 십사 일차에. 응? 빛나는 스강 소환권 티켓 상자가 어, 생각보다 많이 주네요. 오십 개 주네. 오십 개. 열쇠 상자도 푸짐하게 주네요. 열쇠도 오십 개. 크, 많이 줍니다. 복귀하라 이거지. 미안하다. 어, 우리가 이때까지 미안했다. 빨리 복귀해줘 라는 식으로 어, 사 개월밖에 안 됐는데 벌써 등장한 느낌이다. 영웅별 통계 시스템 추가가 등장하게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영웅을 눌렀을 때 이 영웅이 얼만큼 사용했는지 그리고 얼만큼 중요한지 알려주는 확인표가 되겠죠. 하지만 제가 이거를 이전에 알려드렸다시피 장비 같은 경우는 아쉬운 부분이 있을 겁니다. 뭔 소리냐?
대중적인 장비는 확인이 가능하겠지만 메타적으로 빠르게 확인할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 장비를 변경을 해주는 게 퍼센트지가 높게 나와야지 메타적으로 빠르게 확인이 가능한데 세 개밖에 안 보여준다? 네, 그러면 대중적인 장비밖에 보여주지 않을 거야. 그래서 조금 아쉬운 부분인 패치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뭐 그래도 우리들이 이 영웅을 보고 보통 어디서 어떻게 장비를 착용하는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이점 또한 있을 것 같아요. 반복 전투 영웅 재료 사용 조건. 이게 뭔 소리냐면 삼십 레벨 등장했을 때 쫄작 있죠. 큰형이가 영상 올린 게 있습니다. 쇼츠 영상에서 어떤 걸 올렸었냐면 내가 쫄작이 미쳤다 하면은 이 방식을 따라 해보세요 라고 쇼츠를 찍었었습니다. 설정칸 눌러서 이것저것 했었죠. 쫄작을 돌리면서 강화를 할 수 있다. 요거를 영상 제작을 했었는데, 그렇죠. 아, 드디어 개발진들이 개발다운 개발을 좀 한 것 같아요. 요거를 보고 패치를 해준 건지 모르겠지만 다행히도 이제는 반복 전투를 돌리면서, 즉 쫄작하면서 영웅 강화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플러스 장비 개선. 어떤 겁니까? 주 옵션을 내가 이제 고를 수가 있어요. 이거 진짜 갓패치 중에 갓패치입니다. 재수 없으면 내가 원하는 주 옵션 뜰 때까지 재료를 막 한 백 개, 이백 개 쓸 때가 있었거든? 내가 저격할 수 있기 때문에 재료 개수가 조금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다음으로 구월 사일날 업데이트에서 가장 기다리고 가장 핫하고 제일 중요한 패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뭔 소리야? 실패 보정 확률이 드디어 등장합니다. 영웅에서만 끝난 게 아니라 장비, 펫 모든 실패 보정 확률이 생긴다는 거예요. 펫이 진짜 큰 의미를 가질 것 같습니다. 장비 같은 경우도 큰 의미를 가질 것 같아. 요거 때문에 제가 영상 제작을 해가지고 구월 사일까지 강화, 장비 하지 말고 멈춰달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이성과 삼성을 모아뒀었는데 십 퍼센트도 이제 강화해볼 만한가 아닌가 아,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프리셋 시스템이 추가가 되는데 일단은 어디 쪽에 추가가 되냐? 모험 쪽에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잠깐만, 이거 장비 프리셋은 아닌 건가? 잠깐만, 이거 함정 카드 느낌인데요? 프리셋이 장비까지 교체가 되는 그런 프리셋인 줄 알았는데, 아, 잠깐만요. 팀 편성 프리셋 시스템 추가입니다. 즉 뭔 말이냐? 장비 관련은 없습니다. 영웅, 펫, 진영, 스킬 예약까지만 가능한 프리셋입니다. 장비 프리셋이 아니네요. 야, 씨, 내가 이거를 장비 프리셋인 줄 알고 좀 기대했는데 그게 아니다. 아, 아쉽습니다. 네, 이거는 큰 의미가 없는데 시월 달에 네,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넘어가도록 합시다.
악몽 난이도 육 다시 일 밸런스 조절. 이게 뭔 말이냐? 육 다시 일 쫄작 돌리신 분들이 생각보다 실패가 많이 등장했다고 하네요. 하지만 실패율을 더 줄여주기 위해서 영웅을 똑같이 만들어줄 것 같습니다. 모험가 육십오 레벨부터 팔십 레벨 달성했을 경우 가방이 최대한 증가하는 게 더 더 더 증가합니다. 여기 관련해서는 정말 괜찮은 패치인 것 같아요. 어, 물론 더 증가했으면 바란 게 있지만 이 정도 증가해준 것도 어딥니까? 라는 느낌. 자, 이번엔 시련탑이 종료가 되고 새롭게 등장하게 되죠. 거기에 맞춰서 우리들 시련탑 파이팅 해주시고, 아군 기절에서 아군 마비로 변경이 되었고요. 그러면 마비를 저항할 수 있는 캐릭터가 필요하게 되기 때문에 어, 에반의 방어력 삼십 퍼센트 증가가 빠지게 되죠. 대신에 클로에를 넣게 되면은 공격력 증가, 치명타율 증가하기 때문에 딜적으로는 증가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버프 면역 일 턴에서 모든 피해와 무효를 삼 회, 즉 델론즈 같은 피해 무효로 등장하게 되네요. 요거 두 개가 조금 변경이 된다라고 하는데 어, 시련탑이 나와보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반에 대한 방어력 삼십 퍼센트보다 클로에 버프가 더 좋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에스파다와 스니퍼 같은 경우 제한이 걸리네요. 아, 이게 데이지가 추가가 되면서 딜이 정말 많이 증가하나 보다. 데이지가 마공중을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려주잖아. 오십 퍼센트라고 생각합시다. 오십 퍼센트 올려준 그 어마어마한 마공딜 때문에 에스파다가 미쳐 날뛰었나 보다. 그래서 공격력 제한을 걸어버렸네요. 어, 우리가 이해를 해줄 법한 패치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키르 마법 측정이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희귀 전설이 삼 퍼센트로 등장을 하게 된다라고 하네요. 요거는 봐야 되겠습니다. 구세나 관련은 건드지 않았고 그냥 희귀 관련으로 일 등급만 딱 건드려줬네요. 일 등급만 건든 것만 해도 어디냐? 라는 느낌이긴 하고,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밖에 안 증가됐다 하겠지만 이 일 퍼센트는 게임에서 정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뭔 말이냐? 우리 형들 백 일 티켓 뽑기 해보셨죠? 우리 형들이 백 일 티켓에서 정말 많이 얻었을 거야. 백 일 티켓이 기본보다 딱 두 배 높아요. 보이죠? 근데 이 두 배가 영웅이 진짜 많이 나왔잖아, 느낌이. 그래가지고 이 일 퍼센트 충분히 기대해 볼 법하다는 거야. 어, 하지만 파란색이 뜰 확률도 더 높다는 이야기도 있긴 하겠고 <laughs> 아무튼 기대는 해볼게요. 해외에서 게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야, 번역책까지 등장했네요. 생각보다 다양한 국가의 형님들이 게임을 하고 계신다. 그 다음으로 음성까지, 게임 음성까지 넣어줬고요. 준비 많이 했네. 어, 야, 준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요것만 봐도 대패치 느낌이죠. 어, 우리야 크게 느끼지 않겠지만, 야, 이것만 봐도 진짜 대패치. 검색 필터 개선. 필터 같은 경우 레벨 항목이 추가가 된다. 장국이 표시도 이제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유아이 개선. 이거 뭔 소리죠? 색깔 칠해져가지고 메인 옵션이 어떤 건지 확인을 빠르게 할 수 있게 가시성을 줬다. 확인.
자, 진화 조건, 요거는 메키르 실험실을 빠르게 하기 위한 핵과금 형님들이 포함된 이야기일 것 같아요. 시스템 개선 수정사항에서는 이거 볼 법한 것만 읽어보도록 할게요. 권능 패시브 효과, 아, 권능을 갖고 있는 영웅에게 권능을 착용했을 경우, 아 진짜? 아, 요거는 실험 정신이 대단하네요. 중복 안 되지 않나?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길드 뭔가 왜 이렇게 많아요? 길드 봅시다. 길드 이게 중요할 것 같다. 이번에 핵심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길드 탈퇴 후 다른 길드 가입 시 주간 보상을 수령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 다른 길드 가입했을 때 주간 보상을 수령할 수 없는데 보이는 것처럼, 즉 불편했던 사항이네요. 길드전에서 방어팀 구축 배치시간 길드에 길드 가입할 경우 라운지 결과 보상이 지급되는 현상. 시즌 내에 이력이 있는 길드가 마지막 라운드에 참여하지 못했을 경우 시즌 보상이 지급되지 않는 현상. 마지막 라운드 참여를 못했을 경우 시즌 보상이 주지 않았다고요? 야, 이거는 좀 심각한 상황이었네. 어, 내성 오픈 이후로도 간헐적으로 잠금 표시가 해제되지 않는 현상. 아, 이거 중요한 거야. 어, 운영진 분들이 해제를 풀었다라고 했는데 해제가 아직까지도 있는 상황이 있었죠. 그래서 길드원 분들이 공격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헷갈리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가입 후에 공성전 참여가 불가능한 상황에서 레드 도트이 지속적으로, 게임에 레드 도트이 계속 빠딱빠딱거리면은 이거 정말 불편합니다. 우리 형들은 게임하실 때 레드 도트이 없어야 되죠. 인정? 어, 요거 인정하지 못하면 본인이 게임 방치하는 거야. 게임 들어갔는데 레드 도트이 있다. 그 다 지워야 됩니다. 확인? <laughs> 그렇죠. 근데 레드 도트이 지워지지 않는다. 이거 상당히 불편해요. 자, 길드전에서 방어팀 구축 단계에서 내 방어팀 편성 화면 진입했을 경우 간헐적으로 배치된 영웅이 보이지 않는 현상. 요거는 모르겠네요. 삼 라운드 전투 진행 중에 보스가 광폭화 버프 획득. 이거 그거잖아. 그 스파이크. 스파이크에 광폭화가 남아있는 거. 어, 드디어 해결되네요. 아, 이것도 중요한 겁니다. 물론 우리 형들은 크게 관심이 없었겠지만 부길드장으로 임명했을 때 다른 분에게 부길드장으로 임명을 하려고 하는데 진행이 안 돼요. 부길드장 선정이 없대요. 뭐 이상한 문구 같다. 어, 그래서 다른 분으로 부길드장을 주려고 했는데 이게 안 되는 된 현상. 오케이, 좋습니다. 육 초 이상의 영웅 에이스가 불사의 반지 장신구 효과가 발동된 이후로 사망했을 경우 생존해 있는 것처럼, 즉 게임이 끝날 때 동안 내가 졌는데 에이스가 남아있고 게임이 집니다. 어, 이상한 현상이었죠. 네, 요거는 패치가 되네요. 시즌 일 결과 보상이 지급되지 않는 현상. 아, 이거 그거지. 우리가 길드에서 첫 번째 했을 때 승리랑 패배에 관해서 보상 지급 안 해줬잖아. 음, 그거를 보상해주겠다. 패치 끝나고 확인. 좋습니다. 모델링 수정. 우마 팸이 그 우망에서 손가락 부분 같은 그림자만 제거를 했었고 우망 관련 디자인 바꾸진 않았었잖아. 거기 관련해서 우망을 이제 확실하게 모델링 수정해서 보여주겠다. 데이지가 나오기 때문에 우망 관련으로 대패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야, 그러면 이번 패치는 약간 우망 관련으로 패치를 해주는 느낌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 관련으로 싹 읽어봤습니다. 네, 새로 오신 형님들 어서오시고요.
크뇽 채널 구독했어? 구독 안 했으면 지금 눌러요. 좋아요는 꾹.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클릭, 두 번은 안 돼.
크뇽 네이뉴 뭐 마뇽 구독하라뇨. 유익한 영상 보고 즐거우셨나? 자주 보러 와.
하하하.